안녕하세요. MOS 엑셀 코어 이천십 과정 제사 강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셀을 이동하고 복사하고 채우기 핸들을 통해서 채우는 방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사 강 엑셀 파일의 이동 복사 시트에서 작업을 해볼 건데요. 먼저 범위를 이동하는 방법. 자, 이동을 할 때 이동할 범위를 잡아놓고 연속적으로 복사할 때는 선택한 다음에 복사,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반복시킬 내용이 있을 때는 반복시킬 내용을 선택해 놓고 오른쪽 아래 모서리를 보면 네모난 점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채우기 핸들이라고 합니다. 여기를 꾹 누르고 드래그를 하게 되면 놔주는 부분까지 내용이 복사가 되는 겁니다. 자, 오른쪽 아래 모서리에서 채워볼까요? 그럼 텍스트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잡고 있던 부분이 반복적으로 표시가 되어집니다. 다시 이번에는 복사, 여기다 붙여넣기를 할 때 선택하여 붙여넣기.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지만 선택하여 붙여넣기 창을 띄워주게 되면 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요. 수식만. 수식이라는 건 계산식입니다. 계산식만. 자, 이 계산식 작성하는 내용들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값만은 안에 입력된 최종 값만, 그리고 디자인만, 메모만, 유효성 검사라는 항목만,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고, 또 연산 부분, 곱하고 더하고, 자, 이런 부분은 뭐 잘 나오지 않는 부분이고요. 근데 문제에서 평만 붙여넣기 하라고 했습니다. 값만. 이동시킬 범위를 잡아놓고, 자, 이렇게 잘라내기, 붙여넣기, 복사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여기 있는 아이콘이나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사용해서 붙여넣기, 복사, 잘라내기 하실 수 있습니다. 셀 복사는 완전히 똑같이 연속해서 데이터를 바꿔주는 거, 서식만은 디자인만 채워주는 거, 서식 없이는 디자인 없이, 날짜인 경우에는 이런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뜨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선택하여 붙여넣기 내용 봤는데 선택하여 붙여넣기는 먼저 복사할 내용 복사를 한 다음에 자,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여러 가지 붙여넣기 옵션이 있습니다. 완전히 똑같이, 그리고 값만, 수식만, 행렬 바꿈, 서식만, 연결성 있게. 자, 마우스를 위에 올려놓으면 이름이 다 뜨게 되고요. 여기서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 선택하여 붙여넣기 눌러서 여러 가지 옵션 통해서 붙여넣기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찾아서 바꿔주는 작업 했었는데 어떤 범위, 특정 범위 안에서만 내용을 찾아서 바꿀 때는 특정 범위를 선택해 놓고 들어가시는 겁니다. 선택해 놓고 찾기에, 찾기 및 선택에 찾기 눌러주게 되면 단순히 내용을 찾아주기만 하는 거고, 바꿔줄 때는 바꾸기에서 작업을 하시는데 만약에 관리로 시작한다거나 인사로 시작한다거나 하게 되면 앞쪽에 시작하는 내용을 적어주고요. 뒤에는 별표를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꾸기 기능까지 내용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셀 서식과 표시 형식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번 시간에 했던 내용들 반드시 문제를 풀어보면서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